저희 엘유학원의 시그니처 컨설팅 서비스 중에 하나인 국제학교 컨설팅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이 영상을 통해서 어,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국제학교의 입학시험에 합격을 한 뒤 실질적으로 어, 등록을 하고 어, 재학생이 되기 전까지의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컨설팅 서비스입니다. 서비스의 대상은 초등학교 사 학년 이상의 어, 국제학교에 합격을 받아두고 어, 재학을 대기하는 학생들에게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. 어, 저희는 크게 나눠서 이 단계에서는 두 가지의 어, 컨설팅으로 나뉩니다. 첫 번째는 어, middle school 학생들, 그래서 사 학년부터 팔 학년, 우리나라로 따지면 중학교 이 학년까지의 대상의 플랜이 있고요. 또 하이 스쿨에 대한 플랜입니다. 진행 순서는 어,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. 어, 제가 그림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진행 순서는요, 어, 상담 및 지피에이 분석입니다. 그래서 어, 학생들, 학부모님과 어, 제가 어, 상담을 통하여서 우리 학생과 학부모님의 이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런 어, 바램과 또 니즈를 분석하고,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성적표를 분석하여서 취약 과목을 먼저 파악을 하고, 또 국제학교의 재학 전에 어, 꼭 미리 선수 과목으로 또는 선행으로 해야 될 과목들을 저희가 파악을 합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바로 학습 플랜에 대한 advising, 조언입니다. 어, 저희가 첫 번째 진행 순서에서 이제 지피에이 분석 및 이제 교과 그리고 취약 과목 등을 파악을 했잖아요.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플랜을 짜드립니다. 그래서 플랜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을 활용하여서 주말에 뭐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어, 이렇게 어, 활용하여서 준비를 할 수 있는 방법. 플랜 두 번째는요, 주 열 시간으로서 주중과 주말을 함께 활용해서 어, 진행하는 부분입니다. 플랜 삼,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주 이십 시간으로 완전 인텐시브하게 어, 준비를 해야 될 부분인데요. 대부분 이제 영어나 어, 수학 그리고 기본적인 아카데믹성이 조금 어, 덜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플랜 삼, 세 번째 플랜을 어, 적극 권유드립니다. 저희가 이제 중학생의 같은 경우는 어, 보통 이제 어, 사 학년부터 팔 학년 입학, 재학을 앞둔 학생들인데, 이런 학생들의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존스 홉킨스의 이제 영재 프로그램인 이제 씨티와이 같은 어, 그런 캠프를 준비하는 입학 시험인 뭐 SCAT 준비를 한다던가, 아니면은 뭐 math나 writing, 그리고 영어가 부족한 학생 같은 경우는 배경 지식을 위한 어, Summer Reading Books list에서 어, literature 수업 이런 부분들을 또 선행을 하게끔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정확한 건 개별적으로 학생의 맞춤 컨설팅을 통해서 맞춤 학습을 하니 어, 이 부분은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High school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우리나라로 중학교 어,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의 대상인데요. 어, 대부분 저희가 어, 학생이 고등학교 때 이제 입학을 해서 어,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이제 영어라든가 수학을 기반으로 이제 대부분 학습을 하고 있고요. 이 외적으로 이제 학생이 대학에서 공부하고자 하는 전공 관련된 뭐 사이언스나 또는 문과 학생 같은 history, 뭐 finance, econ 뭐 등등등 어, 교과목을 어, 선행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. 미국의 온라인 high school을 통해서 이 부분은 학점으로도 취득하실 수 있는 부분 어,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통해서 어, 국제학교 합격을 받고 등록을 해서 재학 전까지의 과정 동안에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컨설팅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사실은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, 고학년 학생의 같은 경우는 대학교 입학의 성패를 가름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첫 단추를 잘 껴야 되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맞춤 개별 상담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유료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